여기서만 너트형이나 이런 걸 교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꽃 펀치를 눌러버리는 거임. 가봄. 누르기 안 써. 응, 안 써. 어, 오케이, 오케이. 예측. 응, 어, 예측. 응, 다음 꺼내. 어, 나와. 어. 어, 어서와, 너트형. 불 네 배. 자, 가자! 랭크 배틀 삼 연승 육백 개 미션. 아, 자, 가보자. 삼만 사천 등. 가자. 자, 맨 첫 번째 포켓몬은 이러면 무난하게 매, 어, 오령털 나가고, 그 다음에 아이엔트랑, 나의 뭐 볼 것도 없는데요. 이 정도면 볼 것도 없어요. 그냥 메타몽 가자. 끝. 자, 삼 연승 하면 돼. 가자. 자, 일본인 일단은 오령털이랑 아이엔트 잘 굴리면 이거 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맨 첫 번째 포켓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맨 첫 번째 포켓몬 일단 오령털, 그 다음에 오령털 벽부터 깔아야 되죠, 무조건. 자, 여기에서는 그냥 리플렉터 먼저 깝니다. 가시자. 자, 리플렉터. 자, 먼저 깔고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자, 전기가스파 안 통하는데? 자, 효과 없습니다. 자, 나 직구, 직구준 마음이에요. 자, 리플렉터 먼저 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소울 크래쉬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니야, 교체 예측한 거지. 리플렉터 뒤늦게 까네. 이러면 포알못이지. 자, 이러면 소울 크래쉬 일단 한방 먹이고 시작합니다. 상대 한턴 낭비했으니까, 자, 한번 먹인 다음에 그 다음에 특공 떨어진 건 무의미하고, 여기에서 뒤에 픽으로 꺼리는 거는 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소울 크래쉬 때려야 돼요. 이러면 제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비참마까지 미리 깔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러면 자, 특공이 또 강해지고 그 다음에 소울 크래쉬 한 번 더 때립니다. 자, 데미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특공 떨어지는데 쓸모없고 여기에서 다시 싸운다. 그 다음에 소울 크래쉬 또 때립니다. 그 다음에 소울 크래쉬 상대 먼저 소울 크래쉬. 자, 데미지 들어옵니다. 다음 특공 떨어지는 건 쓸모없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소울 크래쉬. 자, 이러면 전기가스파를 다음 포켓몬한테 걸을 수, 걸 수가 있어서 훨씬 이득이에요. 효과 굉장했다. 그 다음 특공 떨어지고 다음에 싸운다. 상대방 점토겠지? 벽갈이니까. 전기가스파 벽갈이 소울 크래쉬니까. 자, 소울 크래쉬 왜 빠르냐? 보정해놨나? 자, 그 다음에 특공 떨어지고 운, 운빨인가? 그 다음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소울 크래쉬 마무리. 쓰러집니다. 자, 이러면 저는 전기가스파를 걸 수 있으니까 급소에, 아, 뭐야, 운낭비 자꾸 뭐야, 전에 터지지. 자, 다음 포켓몬 보겠습니다. 자, 전기가스파를 맞아야 돼요. 다음 나오는 포켓몬은요. 만약에 갸도스가 나와서 <laughs> 용의 춤 하나 오지게 쌓는다? 갸도스다. 하하하하하하. 이번에는 메타몽이 찌롱 가자. 자, 전기가스파 겁니다. 용의 춤 쌓아줘라. 빨리 쌓아줘 용의 춤. 리셈일 듯. 그런데 지금 리플렉터 있기 때문에 지금 때리면 무의미하거든요.
거기다가 위협도 아니고 자기과신이요? 그러면 용의 춤이 없네. 용의 춤이 없네. 자, 전기화살파 위협이 아니었으면, 자, 전기화살파 마비 걸리고 그 다음에 상대가 때릴 겁니다. 뛰어오르다를 썼다. 높이 뛰어올랐다. 뛰어오르다를 지금 쓴다. 어, 이거 마비 걸릴 확률이 있어갖고 여기서 얘를 버리는 판단을 한다. 혹은 아이엔트를 꺼낸다. 버리는 판단을 한다. 아이엔트를 꺼낸다. 버리는 판단을 한다. 아이엔트를 꺼낸다. 벽을 깐다. 근데 일단 리플렉터는 지금 애매하게 두 턴 남았고, 어, 일단은 벽을 깐다. 아니면 아이엔트 꺼낸다. 그냥 벽을 깔자. 어떻게, 어차피 뭐 후내밀기 하지 않아도 되니까. 자, 비치자마 일단 깔겠습니다. 벽 깔고 그냥 맞고 한 턴 남았는데 그다음에 가면 되니까. 자, 뛰어오르다. 자, 데미지 받습니다. 자, 다음에 마비 안 걸렸네. 자, 이러면 소울 크래쉬 일단 한번 때려놓는데 어차피 상관없거든요. 소울 크래쉬 큰 의미는 없어요. 와, 다이맥스를 미리 한다. 오케이, 확인. 아, 이러면 리플렉터가 없어지긴 하는데, 리플렉터가 없어지긴 하거든요. 뭐 그래도 마비 걸렸기 때문에 어차피 아이엔티가 무조건 잡아서, 예, 별 상관이 없습니다. 메타몽 얘로 바꾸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별 상관 없어갖고. 자, 이러면 소울 크래쉬 일단 한번 때려놓고 한 턴 일단 버티고. 근데 한 턴 무의미. 이것도 솔직히 이것, 이것도 무의미야. 자, 상대 다이스틸로 어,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다이스틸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방어 올라가긴 하는데 그래도 전기의 한 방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자, 쓰러지고. 자, 여기서 자기과신 때문에 공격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 리플렉터 없어지고 그 다음에 아이엔트 꺼내서 그 다음에 다이썬더 쓰면 됩니다. 가자. 무난하게 한 방이야. 방어 일 랭크 올라가도 아주 여유롭게 한 방이에요. 왜냐면 위협이 또 아니, 아니기 때문에. 예. 왜냐면 위협 걸린 상태에서 공격 육십육 퍼센트인 상태에서 다이맥스 다이썬더가 무난하게 일 타기 때문에, 확정 일 타기 때문에 뭐 더더욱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건 뭐 더더욱 괜찮지. 가자. 자, 아이엔트 일단 일 승 가볍게. 자, 다이맥스 한 다음에 다이썬더 한번 때립니다. 자, 이런 필중이기 때문에 위력 일 점 오 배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샘미구수 일 점 사 배까지, 그 다음에 네 배 한방 컷. 다음 포켓몬 나오세요. 의욕이라서 사실상 아, 급수 아니어도 되는데 아, 또 낭비야. 여기서 사실상 이게 거의 뭐 리베로랑 똑같지 거의. 그치? 뭐 자석을 받는다고 보면 되지 거의.
운낭비 왜 이래? 자, 마지막 포켓몬. 저는 다이맥스 두 턴 남았습니다. 자, 상대 리플렉터까지 없어요. 아, 리플렉터까지 있었던 거네 방금이. 심지어 리플렉터까지 있었던 거. 방어 올라고 리플렉터까지 있었네. 자, 마지막 드래펄트 나옵니다. 자, 싸운다. 그 다음에 다이스틸 쓰면 됩니다. 아, 뭐 이제 리플렉터 없어졌기 때문에 막 이렇게 마무리. 일단 일 승 가자. 일단 일 승. 자, 가뿐하게 이기고, 자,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자, 찾았습니다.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포켓몬 삼만 사천이 다시 연승을 해야 마, 많이 때랑 붙나봐. 아, 몰드류 있다. 빡세다. 불비달마도 있네. 불비달마는 뭐 괜찮은데. 이러면 똑같이 일단은 오령털 나가고 삼삼들에 나가고 그 다음에 아이엔트가 나가야 되는데 토게키스가 나간다? 뭐 무의미하죠. 무의미하죠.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선출 아무거나 나올라나 또 이번에? 근데 삼성들이 있어갖고 상관없으면 선출 상관없어요. 대충 리플렉터 깔아놓은 다음에 전기아스파 걸어놓고 후레밀기 해도 됩니다. 두 턴 정도 해도 훨씬 이득임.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맨 첫 번째 포켓몬 한번 봅시다. 자, 일본인 맨 첫 번째 포켓몬 불비달마가 맨 첫 번째. 야, 오롱털 불비달마. 자, 이 친구 빡세죠. 구의 머리띠랑 구의 스카프를 동시에 끼고 있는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자, 리플렉터 일단 먼저 걸고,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리플렉터 먼저 걸고요. 근데 내가 방어에다가 이백오십일 주고 체력 백팔십이기 때문에, 자, 골든 떨고 이거 충분히 버텨요. 네, 두 배도 아니고 충분히 리플렉터이기 때문에 버팁니다. 무난하게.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사운드 한 다음에 전기아스파까지 일단은 걸어놓습니다. 여기서 후네밀기로 아이엔트 꺼내도 상관없거든요. 지금 충분함. 상관없어요. 넣어버렸다. 자, 다음 포켓몬 나옵니다. 다음 포켓몬, 두 번째 포켓몬은, 아, 새끼 틀깨기 잘하누. 전기아스파 효과 없죠. 자, 이러면 삼삼드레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아, 나도 맞교체 할걸. 자, 하고 싶었는데. 맞교체 하고 싶었는데 나도 삼삼드레. 왜냐면 암호가한테 거는 건 큰 의미가 없어서. 아이, 아이엔애들은 뭐 얼마 안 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얘가 다이맥스를 치면, 아, 좀 애매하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러네. 나쁜 음모를 일단은 써야 되긴 하네. 나쁜 음모 일단 써야 됨. 자, 가보겠습니다. 나쁜 음모. 와, 다이맥스! 와, 다이맥스. 괜찮아요. 다이맥스 지금 빼니까. 계산해보자. 괜찮아, 계산해보자. 일단 얘한테는 엄청난 힘은 그거 다 다이너클 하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다이너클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아이네드 오롱털. 오케이, 가면 되니까. 아, 오롱털 아직 안 나왔지? 나쁜 음모 일단 먼저 걸고요. 암흑가오. 암흑가오는 다이썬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이어스. 자, 다이어스면 특방 올라가나? 이게? 자, 데미지 맞고 다음 턴에 아마 죽을 텐데 대타출동 써도 되긴 하거든요, 저 지금. 자, 이러면 특방 올라가고 여기에서는 이러면 대타출동을 쓰는 게 나아요. 오히려 나아. 오히려 이걸 쓴 다음에 그 다음에 가는 게 훨씬 나아. 왜냐면 구의 시리즈면 한 가지밖에 못하게 막아놓으니까. 제 에이치피 사분의 일 깎아놓고 그 다음에 스피드까지 일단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캄라열매. 그 다음에 대타출동에서 상대 다이맥스 턴을 없애겠다 하면 다이어스 때리고 얘가 특방 일 랭크 더 올라가는데 괜찮아요. 특방 일 랭크 더 올라가고 한 턴을 버릴 수가 있으니까 훨씬 이득입니다. 이러면 다이맥스가 풀리기 때문에 에이치피도 줄어드니까 훨씬 이득이에요. 자, 이러면 상대 또 특방 올라가고 그 다음에 떨어집니다. 아, 이러면 이제 다음 턴이 떨어집니다. 자, 악의 파동을 한번 누른 다음에 풀 죽으면 좋은데 악의 파동 한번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죽으면 돼요. 자, 악의 파동 데미지 이 정도 들어갑니다. 오케이, 괜찮아. 이 정도면 뭐 다이어스 혹시나 기합의 형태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대 때려놓는 게 주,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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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라서. 오케이. 자, 쓰러집니다. 그 다음에 특방. 중요한 거는 다이스틸을 쓰는 게 마지막에는 맞지 않았나 싶은데 다이스틸 안 쓰고 그냥 다이어스로 해서 특방만 올렸기 때문에. 아, 맞다. 다, 다, 다이맥스 풀 안 죽는다. 그래서 아이엔트 나온 다음에 때리면 됩니다. 상대 이러면 뭐 누가 나오던 간에, 예, 누가 나오던 간에 여기서 만약에 후교체로 암흑가오가 나와도 공격이 올라가니까 어차피 다이너클 때리면 됩니다. 일관성이 있거든요. 네, 그냥 때리면 돼요. 가자. 다이너클 때려서 공격 일 랭크 올라가면 됩니다. 자, 무난하게 가자. 가자! 다이맥스. 이러면 아마 암흑가오도 일 타 나올걸? 공격 올라가면? 공격 올라가고 뒤에 때리면 아마 일 타 나올걸요? 다이 썬더로. 자, 일단은 다이너클로 데미지. 예, 예, 기합에 뛰었나? 마무리 시켜놓습니다. 자, 공격 일 랭크 올라갑니다. 이러면 아이엔트가 일단 암흑가오는 이기니까 마지막 포켓몬이 지금 나올 거예요. 마지막 포켓몬이 뭔지 한번 볼게요. 자, 마지막 포켓몬. 아직 다이맥스 턴 두 턴 남았어. 자, 마지막 포켓몬. 이거 트리플 킬 쌉 가능. 진심으로. 자, 마지막. 어, 뭐야? 아, 아, 이 불비달마였지 맨 처음에. 뭐야 이거. 다이스틸 방 올릴까? 그래 그래 그래. 다이스틸 가자. 자, 플레어 드라이버! 낮은 리플렉터! 턴 남아있어. 괜찮아. 남아있어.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가자. 다이스틸 마무리. 오케이. 턴 남아있었어. 마무리 시켜놓습니다. 자, 이러면 쓰러지면서 일단 두 마리 잡았고 마지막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이러면 방어 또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 쓰러졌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마리. 자, 생명구슬. 자, 리플렉터 이제 없어졌어요. 다음 포켓몬.
자, 마지막 한 마리 보겠습니다. 마지막 포켓몬은 암흑과 화위 한방이죠. 싸운다. 다음에 다이썬더 한방이죠. 갑시다. 자, 가자. 다이썬더 데미지 공격 일 랭크 올라가 있고 데미지 들어갑니다. 마무리. 자, 이겼습니다. 얘가 오히려 먼저 나와서 다이썬더를 맞고 그 다음에 리플렉터 없어진 다음에 때렸으면 아마 상대가 이기지 않았을까? 그랬으면 아마 이겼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스미좀 깎이면서 끝납니다. 어, 그러면 상대 이겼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자, 가자. 이 연승이죠? 자, 가자. 찾았습니다. 몇, 몇이야? 높은 애. 아, 뭐야. 삼만 사천이만 걸려. 코사는 너트령. 어, 너무 극혐이고. 맨 첫 번째 깔짝을 꺼낼 가능성도 있다. 벌써 골랐네. 이러면 오롱털보다는 잠만보가 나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 다음에 아이엔트를 꺼내고 그 다음에 마지막 포켓몬으로 토게키스가 무난할 것 같다. 이렇게 세 마리 간다. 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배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아, 토게키스 말고 삼삼드래가 맞았나? 뭐 이미 주사는 굴려졌으니까. 자, 맨 첫 번째 포켓몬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다이맥스를 토게키스랑 그 다음에 아이엔트 둘 다 아무나 나가도 된다고 하니까 괜찮아요. 일단은 맨 첫 번째가 블래키. 이러면 저 배북형이거든요. 참고로 얘 하품형 아니거든요. 배북형이거든요. 오히려 여기서 배북을 지금 눌러버리는 게 나, 나을 수도 있어. 지금 훨씬 나. 이게, 이게 지금 훨씬 나을 수도 있어. 상대 지금 예측을 못하니까 얘가 나와서 이제 하품을 쓸 거라 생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훨씬 나. 배북형이거든요. 저주형 아니에요. 근데 요새 저주형이 많이 보여갖고 저주인 거 예측할 수도 있고. 일단은 하품을 지금 쓰네. 자, 하품을 지금 써버리네. 자, 졸음 유도합니다. 자, 일단 배부. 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에이치피 절반 깎고 그 다음에 공격이 네 배로 올라가면서 반피 열매가 아니라 삼십삼 퍼센트 열매. 누르기 마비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에이치피 삼십삼 퍼센트 회복 하면 상대 여기서 교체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얘가 이 새끼가 여기서 만 너트형이나 이런 걸 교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꽃 펀치를 눌러버리는 거임. 가봄. 누르기 안 누름. 불꽃 펀치. 그냥 때려. 얘, 얘 자도 돼. 때려 그냥. 괜찮아. 잠만보 지금 때릴 만한 애 없어. 그냥 때려. 그냥 불꽃 펀치 그냥 갈겨. 너처럼 나와. 갈겨 그냥. 누르기 안 써. 응, 안 써. 어, 오케이 오케이. 예측. 응, 어, 예측. 응, 다음 꺼내. 어, 나와. 어. 어, 어서와 너트형. 불 네 배. 거기다 네 배, 열여섯 배. 응, 한방 컷. 꺼지세요. 네, 그냥 발랐죠. 자, 다음 철가시 데미지. 자, 다음에 배북 에이치피 절반 깎고 공격 네 배로 올라갑니다. 자, 울퉁불퉁한 데미지. 응, 안 아파?
자, 다음 포켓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잠들고요. 네, 뭐 이 정도는 괜찮아요. 잠들어도 돼요. 자, 다음 포켓몬 한번 봅시다. 일 인분 했죠? 배부 판단 좋았죠? 다음 포켓몬 더시마사리. 이러면 포켓몬 다 봤죠? 블래키 더시마사리 끝났습니다. 포켓몬 다 봤어요. 누르기 일관성 생겼습니다. 자, 일단 누르겠습니다. 자, 흑안개. 음, 아, 뭐 쏘쏘. 뭐 흑안개 공격 원래도 돌리겠다. 괜찮아. 일 인분 했으니까. 너 출연 없잖아. 예, 괜찮습니다. 싸운다. 누르기 한 번 더 하던가. 어, 하던가. 일관성 생겼어. 너는 거의 끝났어. 거기서 다이썬더랑 다이스틸이 끝났어. 너는 이미. 넌 이미 졌어. 자, 열탕 때리던가. 어, 얼마 안 아파. 데미지 몇 달아? 어, 삼십 정도 달아. 음, 눈 떴어? 음, 마비 걸려. 누르기. 아, 너무 띠껍고. 아, 너무 띠껍고 형님. 에이치피 회복. 이러면 일단 얘는 그 진짜 할 게 없거든요. 잠만보는 이제 진짜로 뭐 진짜 할 게 없어요. 몰라던 간에 그냥 누르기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누르기 눌러서 마비라도 걸어놓을까. 뭐 의미는 없지만 뭐 에이치피 회복 애매하게 뺄 만한 정도로 해놓을까. 이제 진짜 죽어도 돼요. 이제 진짜. 왜냐면 포켓몬 다 봤기 때문에 죽어. 맹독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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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도 됩니다. 그래서 굳이 뭐 아이엔티로 뺄 필요가 있나. 왜냐면 대, 괜히 열탕 맞아서 화상 걸릴 수가 있으니까. 자, 몸에 맹독이 퍼졌다. 그다음에 누르기. 자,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누르기. 자, 데미지 달고 그다음 마비. 하, 삼십 퍼센트 세죠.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면 오십일 퍼센트인가요? 자, 세죠. 검은 진흙. 그 다음에 독 데미지. 뭐 교체 예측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얘가 아마 에이치피 회복을 지금 누르지 않을까요? 아마? 아마 지금 누를 거예요. 원래 같으면. 괜찮, 누르기 쓰면 됩니다. 괜찮아요. 네, 누르기 쓰죠 그냥. 불꽃 펀치는 의미 없고 물타입이라서. 여기서 이제 얘가 에이치피 회복을 눌러야 되죠. 원래 같으면. 예측해서 열탕을 쓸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한 턴 정도는 괜찮으니까. 여기서 예, 예측 열탕 정도는 괜찮기 때문에 여기서 열탕이면 다음에 무조건 교체고, 여기서 에이치피 회복을 누른다면 그냥 눌러 앉을 겁니다. 몸이 저려. 하, 여기서 에이치피 회복이죠 여러분들. 자, 일단은 회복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에이치피 회복인 건 알죠? 자, 일단 독 데미지 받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무조건 에이치피 회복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이엔티로 꺼내주면 됩니다. 훌륭해. 아주 훌륭해. 다음 상대 에이치피 회복. 음, 어, 그냥 맞춰. 자, 다음. 자, 이제 풀피 됩니다. 아, 뭐 때려봅시다 이러면. 자, 싸운다. 그 다음에 다이믹스, 그 다음에 다이썬더 위력 백이십이 배, 위력 이백사십, 그 다음에 일 점 오 배 올라가니까 이백사십에서 일 점 오 배 하면 삼백육십. 여기에서 생명의 구슬 삼백육십에서 생명의 구슬 일 점 삼 배 더함, 아, 곱하면 사백육십팔 데미지. 위력 사백육십팔, 위력 사백육십팔, 대부빨 자포 그리고 십팔 더. 가자.
자, 다이맥스 갑니다. 자, 여기에서 다이썬더 때려버리면 됩니다. 응, 잘가. 자, 다이썬더 데미지 들어갑니다. 와, 이걸 버티네. 네, 필드 깔려요. 이걸 버티네, 한 턴을. 자, 다음 산이 열탕 써서 화상 걸리게 하겠다. 열탕 써서 화상 걸리게 하는 게 가장 나은 수. 몸이 저려? 아, 근데 마지막 중요한 건 토게키스야. 아, 블래키 블래키 악타입 싸운다. 뭐 속임수 데미지? 응, 별로 안 달아. 왜? 특공형 개꿀. 어차피 마, 뭐 열탕 걸렸어도 돼. 열탕에 화상 걸렸어도 돼. 어, 그래도 발라. 마무리. 네, 마지막 포켓몬 한 마리 남았습니다. 아, 이거는 운 낭비죠. 예, 거의 이긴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운 낭비죠. 자, 다음 포켓몬 봅시다. 열탕에 화상 걸려 아니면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은근히 잘 걸려요. 다음 포켓몬. 자, 블래키 나옵니다. 자, 블래키한테는 싸운다. 일단 다이너클로 공격 일 랭크 올린 다음에 다음에 다이맥스 풀리고 아이언헤드로 쓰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방어를 썼다. 뭐 괜찮아요. 방어 뚫으니까 예, 뭐 한 턴 뭐 버티는 건데 뭐 의미 없습니다. 자, 일단은 다이너클로 자, 공격. 아, 육백 개 받겠당. 자, 일단은 일 랭크 공격 올라가겠죠? 개꿀. 자, 이러면 효과가 굉장했다. 그 다음에 데미지 있고, 그 다음에 공격 일 랭크까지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 여러분들 아이언헤드 데미지 위력 팔십, 자속에서 일 점 오 배, 위력 백이십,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의욕 일 점 오 배, 이러면 백팔십, 다이너클 일 점 오 배, 이백칠십. 여기에서 의욕했냐? 의욕 자속 일 점 오 배 했지? 샘메이고스 일 점 삼 배, 위력 삼백오십일, 싸운다. 엄청난 힘 때릴까? 싫어. 아이언헤드. 그냥 아이언헤드 때립니다 그냥. 아, 네. 자, 아이언헤드! 어제 마무리니까 음, 쓰러졌다. 꺼지세요. 자, 다음. 자, 육백 개 나있다! 삼 연승 가자! 가자. 눈파티 형이 훨씬 잘해요. 자, 갑시다.